알 수 없는 그 계절의 끝, 나는 너를 사랑하고 있던 걸까? 어딘가에 우리 함께 했던 그 많은 시간이 손 닿을 듯 어제 일처럼 되돌려지곤 해. 순간마다 네가 떠올라 조용히 낮게 울리던 그 목소리, 봄을 닮은 햇살 같았던 너의 모습까지 언제나 넌 나의 매일을 환하게 비췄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순간마다 네가 떠올라 조용히 낮게 울리던 그 목소리, 봄을 닮은 햇살 같았던 너의 모습까지 아주 작은 기억들조차 여전히 선명해. 알 수 없는 그 계절의 끝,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나는 너를 사랑하고 있던 걸까? 어딘가에 우리 함께 했던 그 많은 시간이 손 닿을 듯 어제 일처럼 되돌려지곤 해. 순간마다 네가 떠올라 조용히 낮게 울리던 그 목소리, 봄을 닮은 햇살 같았던 너의 모습까지 언제나 넌 나의 매일을 환하게 비췄어. 순간마다 네가 떠올라 조용히 낮게 울리던 그 목소리, 봄을 닮은 햇살 같았던 너의 모습까지 아주 작은 기억들조차 여전히 선명해. 우리 어디쯤 있을까? 수많았던 기억들을 되돌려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린 행복했던 걸까? 알 수 없는 마음들만 제자리에 남아. 생각만 네가 떠올라. 조용히 낮게 울리던 그 목소리, 봄을 닮아 햇살 같았던 너의 모습까지 아직도 난 너를 잊지 않아. 우린 어디쯤 있을까? 우리는 행복했던 걸까?
눈 뜨자마자 널 생각했어. 오늘부터 볼 수 없는데 어제처럼 햇살은 또 눈이 부셔 눈물이 나. 잊어야 하는데 듣고 싶어 내가 처음 바랬던 그 목소리. 보고 싶어 다시 한번 너의 그 눈빛. 시간은 자꾸만 흐르고 눈물도 자꾸 흘렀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대로 널 아는 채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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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널 잊겠어.
더블 킬.
말은 했지만 가슴 아파. 다 거짓말이야. 먼 훗날에 널 잊은 듯해도 거짓말이야. 거짓말이야. 잊어야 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언제나 매일같이 꿈을 꾸곤 했지. 네가 언젠간 내 곁에서 멀리 떠나는 꿈은 항상 반대라고. 이렇게 난 널 떠나네. 이제 만질 수 없는 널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널 잊겠어. 말은 했지만 가슴 아파. 거짓말이야. 먼 훗날에 널 잊은 듯해도 거짓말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거짓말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잊어야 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잊어야 하는데, 잊어야 하는데, 잊어야 해. 널 잊겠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말은 했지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슴 아파.
적을 처치했습니다.
거짓말이야. 먼 훗날에 너를 만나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시 한번 사랑할 수 있을까? 잊어야 하는데.
너의 이름을 부르며 뒤돌아서 안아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영원히 잃어버렸어. 아직 너를 그리워해. 여전히 너 내 맘 깊은 곳에
너와 걷던 길목을 지나갈 때면 나는 고개를 떨구곤 해. 비오던 그 오늘도 나보다
학살 중입니다.
오래 기다렸다고 날 다그치지 오히려 날 안아줘. 아직 너를 그리워해. 여전히 너 내 마음 깊은 곳에 너와 걷던 길목을 지나갈 때면 나는 고개를 떨구곤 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나의 모든 날에 넌 자연스럽게 처음부터 그 자리에 있던 것처럼 오래오래 간직할 거야.
제압되었습니다.
우리 함께했던 날 전부. 우리 다시 다시 만나는 날, 그땐 내가 먼저 달려갈게. 표현하지 못했던 온 맘을 담아 더 사랑할게 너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길이 내 길인 줄 아는 게 아니라 그냥 길이 그냥 거기 있으니까 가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원래부터 내 길이 있는 게 아니라 가다 보면 어찌 어찌 내 길이 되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길이 내 길인 줄 아는 게 아니라 그냥 길이 그냥 거기 있으니까 가는 거야. 원래부터 내 길이 있는 게 아니라 가다 보면 어찌 어찌 내 길이 되는 거야. 내가 너로 살아봤냐? 아니잖아. 네가 나로 살아봤냐? 아니잖아. 걔네가 너로 살아봤냐? 아니잖아. 아니면 네가 걔네로 살아봤냐? 아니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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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니잖아. 어? 어? 그냥 네 갈 길 가. 이 사람 저 사람 이러쿵저러쿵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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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상관 말고 그냥 네 갈 길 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주알 고주알 친절히 설명을 조곤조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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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못 알아들으면 이렇게 말해버려. 그건 네 생각이고. 아니 그건 네 생각이고. 아니 그건 네 생각이고. 알았어 알았어 뭔 말인지 알겠지만은 그건 네 생각이고. 네 생각이고 네 생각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길이 내 길인지 네 길인지 길이 길은 길인지 지름길인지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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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는 길인지는 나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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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몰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결국에는 아무도 몰라.
그때의 머리 위로 뛰어다니던.
인 것처럼 보이는 사람도 너처럼 아무것도 몰라. 그냥 네 갈 길 가. 이 사람 저 사람 이러쿵저러쿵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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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상관 말고 그냥 네 갈 길 가. 미주알 고주알 친절히 설명을 조곤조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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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못 알아들으면 이렇게 말해버려. 그건 네 생각이고. 아니 그건 네 생각이고. 아니 그건 네 생각이고. 알았어 알았어 뭔 말인지 알겠지만은 그건 네 생각이고. 네 생각이고. 네 생각이고. 그거는 어디까지나 네 생각이고. 아니 그건 네 생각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그건 네 생각이고. 알았어 알았어 뭔 말인지 알겠지만 그건 네 생각이고. 네 생각이고. 네 생각이고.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White shirt now, red, my bloody nose sleeping. You're on your tippy toes, creeping around like no one knows. Think you're so criminal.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Bruises on both you don't see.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Thank you, I'll see the blue I want when I'm wanting to. My soul so cynical. So you're a tough guy, like it really rough guy, just can't get enough guy, just always so puff guy. I'm that bad type, make your mama sad type, make your girlfriend mad type, and seduce your dad type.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I'm the bad guy. I'm the bad guy. I like it when you take control, even if you know that you don't own me. I'll let you play the role, I'll be your animal. My mommy likes to sing along with me, but she won't sing the song if she reads all the lyrics. She'll pity the men I know. So you're a tough guy, like it really rough guy, just can't get enough guy, just always so tough guy. I'm that bad type, make your mama sad type, make your girlfriend mad type, and seduce your dad type. I'm the bad guy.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I'm the bad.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I like when you get mad. I guess I'm pretty glad that you're alone. You said she's scared of me? I mean, I don't see what she sees, but maybe it's 'cause I'm wearing your cologne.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She just wants to be beautiful. She goes unnoticed. She knows no limits. She craves attention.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She praises an image. She prays to be sculpted by the sculptor. Oh, she don't see the light that's shining deeper than the eyes can find it. Maybe we are made of blind, so she tries to cover up her pain and cut her woes away. 'Cause cover girls don't cry after the face is made. But there's a hope that's waiting for you in the dark. You should know you're beautiful just the way you are. And you don't have to change a thing, the world could change its heart. No scars, see you're beautiful. We're stars and we're beautiful. Oh. And you don't have to change a thing, the world could change its heart. No scars, see you're beautiful. We're stars and we're beautiful. She has dreams to be an envy, so she's starving, you know. Cover girls eat nothing. She says beauty is pain and there's beauty in everything. What's a little bit of hunger? I can go a little while longer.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She fades away. She don't see her perfect. She don't understand. She's worth it. All that beauty goes deeper than the surface. Oh, oh. So to all the girls that's hurting, let me be your mirror. Help you see a little bit clearer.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The light that shines within. There's a hope that's waiting for you in the dark. You should know you're beautiful just the way you are. And you don't have to change a thing, the world could change its heart. No scars, see you're beautiful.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We're stars and we're beautiful. And you don't have to change a thing, the world could change its heart. No scars, see you're beautiful. We're stars and we're beautiful. No better you than the you that you are. No better life than the life we live in. No better time for you shine your star.
Oh, you're beautiful. Oh, you're beautiful. There's a hole that's waiting for you in the dark. You should know you're beautiful just the way you are. And you don't have to change a thing, the world could change its heart. No scars, see you're beautiful. We're stars and we're beautiful. Oh. And you don't have to change a thing, the world could change its heart. No scars, see you're beautiful. We're stars and we're beautiful.
적에게 당했습니다.
You 도대체 문제가 뭐야 말 좀 해봐. Hey you 질투하는 거야 자격지심인 거야. 몇 번이나 말했잖아 나에게 한 사람밖에 없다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귀여워 너답지 않은 너.
제압되었습니다.
빠라바빠빠 빠라바빠빠빠 빠라바빠빠. 넌 모를 거야 내 맘을. 너 지금 어딜 보는 건지 지나가는 쟤 쳐다봤지? No, no, no. 쇼윈도를 보는 척하면서 눈은 왜 그리 돌아가니? No, no, no. 그래 나보다 키 크고 어깨도 넓은 거 나도 보이는데 너가 그래버리면 더 비참해지잖아.
전장의 지배자.
왜 그리 자신 없어 어딜 보긴 뭘 어딜 봐. 어느 누구와도 너를 비교한 적 없어. 소심하게 굴지 마.
어제 카페 그 알바생 앞에서 왜 그리 웃는데? 내가 이상한 건지 너가 이상한 건지 몰라. 궁금해 머릿속이.
You 도대체 문제가 뭐야 말 좀 해봐. Hey you 질투하는 거야 자격지심인 거야.
전장의 신.
Boy 몇 번이나 말했잖아 나에게 한 사람밖에 없다고. 귀여워 너답지 않은 너.
빠라바빠빠 빠라바빠빠빠 빠라바빠빠. 넌 모를 거야 내 맘을. Yo, 하나만 물어볼게. 차 있던 그 오빠 얘기 널 자꾸 해. 뚜벅이가 뭐 어때서 어디든 가줄게. 너 친구들 남자친구 놈들 딱 들어보니까 아직 덩어리들. I told you 남잔 늑대 순하디 순한 너에게 위험해. Yo, 숨어있어 내 울타리 안에 우리 사진으로 메신저 프사해.
왜 그리 자신 없어 아무것도 필요 없어. 내겐 누구보다 큰 너 나도 알고 남자는 다 똑같아.
그걸 아는 사람이 그래. 밀고 당길 땐 벌써 지났는데 내가 이상한 건지 너가 이상한 건지 몰라. 궁금해 머릿속이.
You 도대체 문제가 뭐야, 말 좀 해봐. Hey you, 질투하는 거야, 자격지심인 거야. Boy, 몇 번이나 말했잖아, 나에겐 한 사람밖에 없다고. 귀여워 너 같은
빠라바빠빠 빠라바빠빠빠 빠라바빠빠. 넌 모를 거야 내 맘을. You don't know. 빠라바빠빠 빠라바빠빠빠 빠라바빠빠. 넌 모를 거야 내 맘을. 야, 혹시나 해서 말인데 오해할까 걱정인데 그거 근데 자격지심 아냐 아냐.
학살 중. 적을 처치했습니다.
혹시나 해서 말인데 넌 아무 상관없는데 그러는 거 자격지심 맞아 맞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더블 킬. 마무리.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새로운 사람 네가 생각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뻔하디 뻔한 말들을 주고받아 서로 눈치채고 있는 타이밍에요. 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러분이 너가 자기가 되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익숙한 장면
넌 또 느끼잖아. 이거 좀 웃기잖아. 소설 속에 밝은 적이 위기적인 결말처럼 언제나 같은 프로세스. 딱 그 정도
전설.
이해 함부로 치지도 못하는 설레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평소처럼 또 머물다 가는 순간의 감정일까, 아님 혹시 이번엔 다를까. Baby I gotta go. 나.